<laughs> 울보 왔다. 저 울보 아니에요. 네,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일단 다음 주이지만 원래 이제 생일은 또 지나서 하는 게 아니니까, 네, 자연스럽게 생일 카페를 다녀왔는데 울보 아닙니다. <laughs> 너무 많은 분들 또 축하해 주셔가지고 음. 어? 음, 향 너무 좋다. 아, 안 울려고 했지만, 네. 오빠 생일 뭘 먹었어요? 오늘 일어나자마자 바로 어머니께서 미역국 주셔가지고 미역국이랑 밥 먹었습니다. 고마워요. 아. 네, 어, 뭘 어떻게 처음이라서 잘 몰라, <laughs> 몰랐는데 장부에 와, 처음에 갔었을 때는 그러니까 마냥 좋았거든요. 마냥 좋았는데 그 앉아서 갑자기 이렇게 불 꺼지고 딱 케이크 들어오고 꽃 같이 들어오는데 너무 놀랐어요. 그러면서 좀 감동의 도가니가 오다 보니까 눈물이 눈물이 흘러 흘러버렸네요. 네. 지금 어디냐고요? 제가 오늘 이제 또 뮤지컬 지원 영상을 또 촬영하려고 학원에 와 있습니다. 삼옥타브 장인. 뒤에 간단히 한번 보여드리, 보여드릴까요? 멘, 멘트? 약은 약사에게. <laughs> 약간 저희 학원이 독특하죠? 아이고. 성대에 꿀 바르면 성대는 꿀 떨어짐.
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생일 이제 축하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. 음, 열심히 또 일하고 오겠습니다. 감동이 있어서 어, 흘러내린 여러분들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좋은 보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 열심히 하고 올게요. 안녕. 생일 축하 고마워요. 안녕.